오! 그거랑 사비! 딱 이게 잘 안 보여. 이걸 조금만
아, 계속 들렸어.
나도 틀려가지고 그거 신경 쓰고.
네.
여기는 그래도 괜찮아. 그리고 이거 우리 뛰는 타이밍 그거 맞추면 되고.
나 여기 계속 틀렸어.
이거 뛰는 타이밍 한번 해보자.
마음속 깊은 구석에서 너를 이제 구원할게. 둘, 셋, 넷.
이거야.
하나, 둘, 셋, 넷.
아니 이거야.
다, give it up.
이거 다시 한번.
내 방에 마음속 깊은 구석에서 너를 이제 구원할게. 1, 2, 3, 4, 5, 6, 7, 8.
느려. 다시.
둘이 느렸어.
내가 느렸어.
원박으로 해야겠다.
아래 마음속 깊은 구속에서
너를 이제 구원할게. 1, 2, 3, 4, 5, 6, 7, 8. 1, 2, 3, 4.
그래서 이거를 조금 힘있게 그러니까 리허설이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고 감안하고 갔지만 슛할 때는
빡세게 해야지.
진짜 빡빡빡 이 느낌이 있었으면 좋겠어.
우리 입박으로 한 번만 해봐. 입박으로.
허락해 내 방에 마음속 깊은 구석에서 너를 이제 구원할게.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이건 깨달음의 극치. 나는 교리.
자, 에이.
와우 예.
6, 7, 8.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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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여기 있어요.
처음부터. 다 있지? 도진이 오면 볼까?
응. 저 제일 중요한 사람이.
아, 도진이래. 미안해, 재우. 나이스! 근데 이거 리허설이잖아.
아직 리허설이 좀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뮤직 큐.
컷, 오케이, 됐습니다. 후방샷 준비할게요.
다 끝났어요?
자, 점심 드시러 나가시는 길에 문 앞에 여기가 사온 음료수가 있습니다. 네, 하나씩 들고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고마워요. 데빌 샥스. 밥 먹고 다시 오는 거.